자, 3단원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삼각형이 간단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중3 때도 공부한 내용이에요. ABC가 주어져 있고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데 이 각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 이 각에 마주보는 변, 그리고 요 각을 알고 있는 상태, 즉 두 개의 변과 끼인 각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넓이를 구할 거예요. 삼각형의 넓이라는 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A로 약속을 하면 높이는 밑변으로부터의 수직거리, 얘가 높이가 되겠죠. 요만큼이. 그래서 얘를 H라고 표현해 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 의해서 정확하게 C랑 H는 sin B에 걸려있게 되고, sin B라는 친구는 뭐분의 뭐야? C분의 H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높이가 궁금한 건데 이 높이는 이렇게 곱해주면 C 곱하기 sin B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넓이 공식이 이렇게, 이건 보조선 제가 그은 거니까 이렇게 지워버리면 2분의 1의 변변 사인 끼인 각으로 해서 넓이를 계산하시면 되고, 물론 이 각도는 특수각일 때 연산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특수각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조선 그어가지고 30, 60, 뭐 90도나 45, 45, 90도나 해서 1대1대 루트 2 그런 비율 관계를 가지고 높이를 구하셔가지고 넓이를 구하셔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2분의 1 변변 사인 끼인각 이 넓이를 공식 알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접근하는 게 낫겠죠. 그 다음 예각일 때는 그런 거고 둔각일 때 잠깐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둔각인 경우도 요렇게 삼각형을 좀 그려보고 요렇게 되어 있고 편의상 A, B, C라고 한번 약속을 좀 해볼게요. 자, 그렇게 놓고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요 각에 대해서 C와 요 마주보는 대변 알고 있고 요 각을 알고 있는 상태고 B가 둔각인데 이 B각도 뭐 120도나 그런 특수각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각도입니다. 자, 넓이 공식도 그대로 가면은 S라는 녀석은 2분의 1에 그 다음에 밑변을 C라고 본 거죠. 그럼 높이는 C를 연장했을 때 요렇게 여기서 그었을 때 요만큼의 높이를 H라고 놓으면 H를 계산하면 되는데 요 삼각형 보이시죠? 요 삼각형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요 삼각형 입장에서 여기서 쳐다봤을 때 얘네들이 또 사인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 여기 각도가 180에서 여기 B가 내각이니까 180에서 뺀 거예요. 그래서 180 마이너스 B가 걔가 뭐분의 뭐예요? H분의 A분의 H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양변에 A를 곱해줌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A 곱하기 사인 180 마이너스 B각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지워볼까요? 이렇게 지워버리면 이렇게 돼서 이런 일이 둔각일 때에는 아이고 너도 지웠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2분의 1 변변 이게 둔각이면 사인에다가 180을 빼서 연산하시면 돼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밑변이랑 높이만 알면 되니까 뭐 보조선 그어서 푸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내용들 2분의 1 변변 끼어있는 사인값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 이 삼각형 넓이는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내용이죠. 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다음을 구하시오. 1번 삼각형 ABC에서 이렇게 주어져 놓고 예각 C를 물어봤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꼭지점을 세팅하고요. 주어진 조건이 A가 10이래요. 너 10하고 그 다음에 B는요. B는 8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넓이가 20이고 각 C, 이 각을 물어봤습니다. 넓이가 주어져 있으니 넓이는 20루트 3이고요. 우리가 방금 공부한 넓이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그 다음에 변, 변 그냥 곱할게요. 둘이 곱하면 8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sin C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정리만 잘하면 되는데 이렇게 얘네들이 나눠주면 여기가 40이 됩니다. 그래서 이 40을 또 나눠줌 1로 들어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sin C라는 친구는 뭐분의 뭐이더라? 요거 20 나눠주면 2분의 루트 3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sin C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0에서 파이까지만 그려서 2분의 루트 3 너가 되는 이 C의 각도가 여기 몇 도? 여기가 60도. 60 분법 표현할게요. 얘는 몇 도? 얘는 120도 이렇게 두 개 나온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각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예각은 60도로 3분의 파이로 결정이 됩니다. 자, 2번 풀어볼게요. 2번도 보시면 삼각형 ABC에서 또 그려봐야 되겠죠. 이렇게 ABC를 그려놓고요. 그런 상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보면 뭐가 있어요? 여기가 B가 4, 여기가 4고요. 그 다음에 A가 여기가 135도, 둔각이네요. 135도로 표현되어 있고, 그런 상태에서 넓이가 2일 때 small a 값, 이걸 물어봤어요. 그러면 요각이 주어져 있으니까 요 길이를 C라고 놓고 넓이를 계산해 봐야 됩니다. 넓이 2란 친구는 2분의 1에 그리고 변, 변, 그래서 4C가 되겠죠. 4C 그리고 sin 135도는 sin 45도 같죠. 2분의 루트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정리해주면 요 4가 너랑 약분됨. 그래서 small c는 너랑 나눠줌 루트 2분의 2는 유리화 때리면 루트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아, 요 길이가 루트 2였구나. 그랬을 때 요 길이를 물어본 거니 두 개의 변과 끼인 각이 주어져 있어요. 마주보는 대변을 물어봤어. 코사인 법칙이죠. 그래서 a제곱은 지난 시간 했죠? 너의 제곱 2 더하기 4의 제곱 16에 마이너스 2배의 변, 변 4루트 2 4루트 2가 되고 코사인 135도 코사인 135도 표현해볼까요? 코사인 135도 파이 마이너스 45도 90 곱하기 2 변하지 않아요. 코사인 45도. 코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고요. 그리고 얘가 2, 3면의 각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너네들이 약분 될 테니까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a제곱이란 친구는 2, 16, 18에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8로 결정되나요? 26, 26이니까 저 길이는 루트 26으로 결정이 됩니다. 자, 밑에 걸려있는 확인 체크 문제 풀고 다음 문제 넘어오세요. 다음 문제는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넓이를 구하시오. 원래 이런 식으로 세 변의 길이가 이제 자연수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헤론의 공식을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헤론의 공식이 뭐냐면 여기 주어져 있죠, 특강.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S라고 하자. 그러면 small s가 누구냐면 세 개의 변을 다 더해서 둘레를 반띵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S에다가 그 S에다가 한 변 빼고 다른 변 빼고 다른 변 빼고 해서 싹 다 곱해 루트 때려버린 게 헤론의 공식인데, 이 녀석의 증명 과정은 똑같아요. 2분의 1. 삼각형의 넓이라는 게 예를 들어 뭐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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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표현되면 여기가 sin C가 되겠죠. 그래서 이 sin C란 친구를 제곱 공식에 의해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죠. 아, 코사인을 잘 못 쓰겠어요. 코사인 제곱 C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 이 친구를 코사인 법칙 변의 길이, 세 변의 길이를 싹 다 바꿔가지고 잘 정리하시면은 이 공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유도 과정이 이렇게 표현돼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복잡하죠. 왜냐면 여기서 여기는 합차 공식을 썼는데 그냥 이 상태로 넣고 제곱한 다음에 통분해서 쭉 정리해주면 이런 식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 치환해가지고 정리해주면 깔끔한 식이 나옵니다. 한 문제 접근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내용을 좀 해보자고요. 그래서 여기가 3이고 얘가 4고 5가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넓이가 얼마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 곱해서 반이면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small s를 먼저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small s, t라고 놓을까요? S를 썼으니까 t라는 녀석은 3개 더해서 2로 나눠준 거예요. 2분의 3 더하기 4 더하기 5 이렇게 표현해서 정리해주면 이 녀석이 8, 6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에 6에다가 6에서 널 빼요. 1, 6에서 너도 빼고 3, 6에서 너도 빼고 2 해서 이 녀석이 정확히 넓이가 6으로 결정됩니다. 이게 헤론의 공식인데 약간 단점이 있죠. 만약에 요건 지가 그냥 넓이 보여주기 위해서 얘기한 거고, 요런 길이들이 만약에 루트가 들어있더라. 그럼 넓이를 구하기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죠? 계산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여기도 얘도 복잡하고 루트가 들어있으면 거기 또 뺀 값도 되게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쓰는 게 아니고 분수 같은 경우에도 쓸 때는 좀 제한이 따릅니다. 연산을 막 해야 되니까. 그래서 자연수일 때만 쓰기를 권장드리고, 이 헤론의 공식을 몰라도 넓이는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여긴가요? 12번 보겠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다음 같을 때 넓이를 구하시오. 헤론의 공식 먼저 해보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t라고 놓을 거예요. 저는 자, 다 더해줘. 5, 7, 8 표현될 거고 2로 나눠줌. 정리해주면 얘네가 20, 10인가요? 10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넓이 S라는 친구는 루트에 둘레의 반이니까 10에 10에 너를 빼 5, 10에 7을 빼 3, 10에 7을 빼 2 이런 일이 벌어졌고, 보시면 여기 10이고 너도 10이죠. 그래서 10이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헤론의 공식 쓴 거고요. 공식이 기억이 안 나요. 선생님 유도도 안 해놓고 뭘 공식을 쓰라고 합니까? 라고 해서 5, 7, 8 이렇게 세팅해 놓고, 자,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S란 녀석은 자, 2분의 1 곱하기 변변 사인 끼인 각이죠. 그래서 편의상 요 각을 세타라고 놓을까요? 그래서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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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끼어있는 사인 세타. 그래서 이 친구가 누구인지만 알면 되니까 사인 세타는 코사인으로 푸는 거죠. 그래서 세 변이 주어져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를 한번 정리해주고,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변변 5, 7 제곱해서 올리라 그랬어요. 너의 제곱 25에 7의 제곱 49고요. 8의 제곱 64로 계산하고 분자만 계산해보면 너네들이 계산해 이게 얼마인가요? 70, 14인가요? 그럼 빼면 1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 10이 너랑 약분 되겠네. 아, 코사인 세타가 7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세타는 예각이었네요. 그림 그려. 그림 그리면 코사인 세타가 몇 분의 몇이야? 7분의 1이니까 그럼 7, 7에 49니까 얘가 루트 48로 표현됩니다. 그럼 사인 세타는 너 분의 너니까 7분의 너가 되겠죠. 그럼 정리해 볼게요. 정리해서 2 분의 5 곱하기 7 여기다 써주고요. 사인 세타가 7분의 루트 48. 여기 16 곱하기 3이니까 4루트 3인가요? 이런 일이 벌어졌죠? 너네들이 약분됨, 약분됨, 약분되고 너네들도 약분됨 해서 넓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10루트 3으로 결정이 됩니다. 같은 값을 갖죠. 그래서 헤론의 공식을 몰라도 모르셔도 이렇게 해서 2분의 1 변변 사인 끼인가를 푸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그럼 이번 문제도 안 풀어도 되겠죠? 뭐 헤론의 공식 쓰시던지 다 자연수니까, 아니면 이런 공식 유도해가지고 넓이를 구하셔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자, 밑에 있는 거 확인 체크 문제 푸시고 다음 문제 넘어오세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사각형의 넓이인데요. 평행사변형이랑 일반 사각형 넓이인데요. 일단 평사 넓이는 되게 쉽죠. 왜냐면 이렇게 잘라 버렸을 때 이런 삼각형 몇 개 들어있음, 두 개 들어있음 해서 요 넓이를 계산한 다음에 두 배 때리면 되죠. 우리가 실제로 평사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게 왜 그래요? 삼각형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의 두 배란 얘기입니다. 알고 계시죠? 그런 얘기 벌어졌으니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표현돼 있어서 여기가 만약에 4고요. 여기가 3으로 주어져 있는데 이 둔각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둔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여기가 60도라는 건 알고 계시죠? 이웃하는 두 변의 합은 180이니까 여기가 4니까 여기 3이니까 여기가 3이 되겠죠. 그래서 싹 다 지워버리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두 개의 삼각형을 더하시면 되겠죠. 평사는 간단합니다. 삼각형 넓이를 알고 있으니까요. 삼각형의 넓이를. 자, 그래서 한 문제 좀 풀어보면 어딘가요? 여긴가요? 자, 평사 넓이가 40일 때 A각, A각은 얘각이네요. 대충 그려보죠. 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런 평행사변 주어져 있고 표현되어 있기를 A, B, C, D. 죄송합니다. A가 둔각이니까 A를 여기를 주는 게 맞겠네요. A, B, C, D 이렇게 놓고, 자, AB의 길이가 8이고요. 그 다음에 AD가 10이네요. AB의 길이 여기가 8이고요. AD가 10일 때, 그리고 넓이가 40 주어져 있죠. 그래 놓고 여기 각을 물어봤으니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 넓이는 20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넓이 20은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의 변변 너네끼리 곱해 80. 80이 될 거고 끼어있는 사인 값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게 40이죠. 나눠주면 사인 A, 요 친구가 2분의 1인 게 그냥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예각이니까 A각은 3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평사에 걸려있는 유제 몇 번인가요? 평사에 걸려있는 문제 498번 있죠? 요 한 문제 풀고 넘어오세요. 자, 다음 마지막이죠. 그죠? 사각형의 넓이인데 어떤 사각형이야? 대각선의 길이와 그 대각선끼리 이루는 끼임각을 알고 있을 때, 물론 요 각도 특수각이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 물어봤는데, 이건 칸이 좀 작으니까 좀 큰 데로, 좀 빈 데로 가서 여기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사각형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일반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D라고 세팅해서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두 개의 변과 끼인 걸 알고 있죠. 그래서 대각선 길이, 요 길이를 편의상 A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AC의 길이를 여기를 편의상 B라고 놓고 요만큼의 각도, 요만큼의 각도를 편의상 세타라고 알고 있다고 약속해보고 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볼 겁니다. 그러면 사각형 ABCD의 넓이를 볼 건데, 자, 이 넓이를 어떻게 보조선을 긋냐면요. A점을 지나면서 BD랑 평행한 직선을 그어요. 선분을 이렇게 평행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평행해 그어요. 그래 놓고 AC랑 마찬가지로 평행한 B점을 지나면서 평행한 보조선을 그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평행한 보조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너를 편의상 A', B', C', D'로 세팅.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 있음?
요 넓이와 요 넓이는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요. 왜? 이게 전부 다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한 보조선을 그었으니까. 여기도 S2와 S2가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요. 여기도 S3와 S3, S4와 S4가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이 안에 들어있는 S1, 2, 3, 4의 그지 넓이인데 전체 넓이의 반띵과 같겠네. 다시 안에 들어있는 S1, 2, 3, 4는 전체 넓이의 반과 같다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에 사각형 A', B', C', D' 같고요. 그러면 이 친구는 또 뭐랑 같냐면 이 친구가 지금 평행사변형이죠. 보라색 평행에 연두색 평행에. 그럼 평사의 반이니까 이렇게 잘라버린 이 삼각형의 넓이랑 동일하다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삼각형 A', B', 그 다음에 C'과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럼 결국 얘를 매개로 해서 얘를 연결고리 역할을 해서 너네들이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2분의 1, 그리고 변변, 보라색 A였죠? 연두색 B였습니다. 변, 변, 그리고 끼어있는 사인 값인데 여기 세타야? 여기도 세타죠? 막꼭지가. 얘 평사니까 대각이 크긴 같아요. 여기가 세타가 돼버립니다. 아, 그래서 끼어있는 각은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결국 이 사각형의 넓이가 2분의 1 변 A, B 끼어있는 세타, 사인 세타. 그렇게 해서 저 넓이가 계산되고, 우리가 마름모 같은 아이들은 이미 이런 공식들을 적용해 왔죠. 요렇게 마름모라고 쳐봐요. 모든 길이 같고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수직 이등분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요 변의 길이를 A라고 놓고 요 변의 길이를 B라고 놨을 때 마름모 넓이는 이제 대각선끼리 곱해서 반띵이 되는 거고, 끼어있는 각도가 90도이다 보니까 사인 90, 얘가 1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개의 변과 끼인각 알고 있을 때 2분의 1 변변 사인 세타를 푸시면 돼요. 그럼 이 문제 다시 보면 AC의 길이가 6으로 주어져 있어요. 근데 등면 사다리꼴이에요. 등면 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중각이 30도니까 넓이를 물어봤음 2분의 1. 그리고 대각선 변, 변 끼어있는 사인 30도. 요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36을 4로 나누면 저 넓이는 9로 표현될 거고, 밑에 확인 체크 문제에 걸려있는 거 499번이죠. 이 한 문제 풀고 연습 문제로 넘어오세요. 자, 오른쪽 그림같이 A가 60도로 주어져 있고 길이가 4, 6 주어져 있는데요. 문제도 뭐라 했냐면 삼각형 APQ의 넓이가, 요 조그만 삼각형 넓이가 전체 넓이의 반띵이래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2등분선이라는 얘기죠. 넓이를 2등분하는. 그랬을 때 결국 이 선분 PQ의 길이, 요 길이에 대해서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넓이를 풀 건데 일단 요 AP의 길이를 small a, BP의 길이를 small b라고 놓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요 AB의 길이를 이렇게 움직여 가는 거예요. 넓이 반등하도록 움직이면서 그때 요 길이가 가장 언제 최소가 되냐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전체 넓이가 얼마냐면 2분의 1, 큰 거 보는 거예요. 2분의 1에 변변 4 곱하기 6, 24, 끼어있는 사인 60도니까 2분의 1 3이 되겠죠. 그 넓이에 얼마? 반이 요 안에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2분의 1에 변변, 변변이고 끼어있는 사인 값 2분의 루트 3 이렇게 해서 AB의 곱에 대한 관계식을 잡을 수 있겠죠. 정리해 볼게요. 약분 2분의 1. 너네들이 약분해줘. 그러면 AB란 친구는 여기 10인가요? 얘만 남나요? 이렇게 관계식 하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물어봤냐면 이 친구에 대해서 최소값 물어봤어요. 그럼 AB랑 요 끼인각 주어져 있으니까 마주보는 변 코사인 법칙으로 정리해 봅니다. L의 제곱은 A제곱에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60도는 2분의 1로 표현되겠죠. 그러면 정리해 보면 요거 이렇게 약분될 거고 그 다음 요 친구들을 곱으로 알고 있으니까 합을 변형을 볼 거예요. 변형식. 그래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AB죠. A 플러스 B의 제곱식에 여기다가 3AB를 빼면 완벽히 동일한 식이 될 거고, 그럼 AB는 12니까 여기 집어넣어. 그럼 3AB는 이런 식으로 해서 36으로 표현될 테니 결국은 L이 최소가 된다는 건 L의 제곱도 최소라는 소리고, 그럼 이 식이 최소가 된다는 건 A 플러스 B의 제곱이 최소고, 아, 너가 최소일 때를 묻는 문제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AB는 길이에요. 양수죠. 산술기하 평균. 응? 곱이 일정할 때 합의 최소값. 자, A 플러스 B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A 플러스 B는 의 두 배한 녀석은 어떻게 할까요? 두 배? <laughs> 그냥 2 곱할게요. 2 곱해서 결정장애가 잠깐 왔습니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 그럼 정리해주면 A 플러스 B가 될 거고, 크거나 같아요. 얘가 루트 10이니까 2 루트 3, 4 루트 3. 즉 A 플러스 B가 4 루트 3일 때 최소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집어넣어. 제곱되면 얼마니? 48? 48에서 36을 빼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L의 제곱이 12니까 L 최소값은 2루트 3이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C를 지름으로 한대요. 이렇게 놓고 쭉 길이들이 주어져 놓고 여기 45도로 언급이 되어 있고요. 선분 BD의 길이를 구하시오. 요 길이 물어본 거죠. 요 길이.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여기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호 BC에 대해서 이 원주각이 45도, 그냥 X라고 체크해 볼게요. 45도를 알고 있으니 호 BC에 대한 원주각 여기도 여기도 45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 90이니까 여기도 45도가 되겠죠.
그러면 이 호에 대해서 이렇게 원주각이니까 여기도 원주각이죠? 45도. 그래서 결국 이 도형이 1대 1대 루트 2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AC의 길이를. 이 녀석은 지름이죠, 지름. 지름이고 얘가 수직이다 보니까 자, 수직 체크할게, 그죠? 이거 L로, X 놓으면 X의 제곱은 너의 제곱 88에 64 더하기 16 이렇게 표현될 거고 이 친구가 80인가요? 그래서 X 저 길이가 루트를 때려버리면 16 곱하기 5죠? 4루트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4루트 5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4루트 5를 루트 2로 나눠준 결과치가 되겠죠. 루트 2로 나눠주세요. 그럼 루트 2분의 여기다 표현해볼까요? 이렇게 루트 2 나눠주세요. 그럼 유리화시키면 루트 2 루트 2 곱하면 이게 2루트 10이 나오네요. 아, 이 길이가 2루트 10이라는 것도 이해해 볼 수 있고, 그러면 이 연두색 길이 물어봤는데 지워볼게요. 불필요한 거 이거 다 지워보고, 우리가 여기 45도라고 알고 있죠? 이 삼각형 보이시죠? 응? 요 길이를 뭐 L로 놓고 저 길이 코사인 법칙 쓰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45도에 마주본 너의 제곱 40은 너의 제곱 8, 64에 더하기 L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변. 그래서 8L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몇 도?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해서 L 값만 잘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정리해 볼게요. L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8루트 2L. 이쁘게 나올 줄 알았더니 안 이쁘네요. 24 이퀄 0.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죠. 자, 근의 공식 때려갑니다. 짝수 공식 너의 반 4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반의 제곱 4루트 2 제곱하면 여기 얼마인가요? 30인가요? 32에서 마이너스 8 24 빼면은 8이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2루트 2가 되니까 정리해주면 6루트 2가 있고요. 또는 2루트 2니까 2루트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둘 중에 판단해 봐야 되는데 좀 고민해 보니까 얘는 안 되네요. 왜냐면 이게 지금 여기가 45도거든요. 이 각이 가장 작아요. 이 삼각형 세 내각 중에. 얘는 45도보다 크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랐을 때 이 반이 45도입니다. 요만큼이. 45보다 크죠. 그러니까 결국 이 각이 최소각이니까 마주보는 이 변의 길이가 가장 작아야 돼요. 근데 요 길이가 2루트 2면 이보다 작아지죠. 그래서 정답은 6루트 2로 결정이 되네요. 다른 풀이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코사인 법칙 써서 그런 단원이니까 그렇게 문제를 접근해 봤습니다.